양쪽 무릎 다 아파요?
원래는 왼쪽이 아팠는데 요즘 들어서 오른쪽까지도 별로 안 좋아요.
원래 왼쪽은 진단을 받았고 이거 그 엑스레이나 뭐 초음파나 이런 거 해봤어요?
예. 네, 다 했죠.
<coughs> 아,
다 하고, 뭐 치료도 적극적으로 하고, 뭐 괜찮다고 그때도 계속 이제 처음 갔을 때부터도 괜찮으니까 운동하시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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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필라테스를 하고 계시면 필라테스 계속 하셔도 된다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외관 이제 진단상으로 보면 크게 뭔가 예, 그게 없었던 거겠죠.
음. 없으니까 그렇구나.
그래서 또 이제 치료받으니까 더 나았을 거고.
치료는 뭐 받았어요?
그래서 무슨 체외 충격파 이런 것도 받고 그다음에 그러게요, 선생님.
그거 엄청 아프다던데?
그다음에 주사 무슨 그 재생 주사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것도 맞고
지금 거위발 건염 근육들이 세 개가 있거든요.
건염. 음,
자, 봉공근. <laughs> 여기 ASIS에 붙어서 기시는 다 다르지만 정지 부착 지점은 다 경골 요 안쪽이에요.
음, 음, 네네네.
그래서 여기 하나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.
음,
이렇게. 결국에 다 뭔지 알아요? 보행에 쓰이는 근육이에요.
그렇죠, 선생님.
그러니까 그러니 보행이 잘못됐으니 아프겠구나.
음, 음,
저는 그렇게 조금 섣부르지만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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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박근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치골의 아랫부분이라고 하니까 여기겠네요.
음, 음,
또 이제 좌골의 반건양근은 햄스트링 있는 쪽이거든요.
음, 음.
이렇게 다시 붙어 있어요. 둘 중에 지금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요?
네, 괜찮아요.
그러면 요 다리 선택해 봅시다.
네,
나한테 들어서 드러나요. 그래서 일단 이 기본 셋이 불편하면 뭘 진행이 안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이 왼손의 도움으로 종아리를 허공에 원을 그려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그려볼게요. 천천히 더 작게. 요거 할 때 정강이 그러면 이렇게 휘돌림이 일어나는 거죠.
네,
휘, 휘 젓는 거예요. 그러면 골반이 같이 휘돌아가요.
네,
그럼 척추 모양도 다 바뀌어야 되죠.
네.
이거 안 아파요?
아니요. 뭐, 괜찮아요.
그럼 아까 여기 좌골결절에 붙어 있고 치골에 붙어 있고 AS에 붙어 있는 그 근육들이 같이 이 거위발 여기
음,
거기랑 같이 이렇게 돌아갈 거잖아요.
네.
근육들이 뚜두두두 뚜두두두.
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그쵸? <laughs> 그러면 이제 얘에서 내회전, 외회전이 뭘까? 이 종아리뼈 여기 스티커 붙여져 있으면 얘를 안으로 이렇게 돌리고 바깥으로 돌리고 이런 걸 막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
음.
그때 내가 염증 있는 그 부분이 아픈지, 여기 아프죠?
네, 맞아요.
응.
그리고 이쪽 이렇게.
응. 지금도 아픈지 봐봐요.
음,
내전하고 약간 외전할 때, 그럼 이 근육들이 아까 부착 부분도 같이, 그럼 좌골이랑 AS에 붙었고 치골 생식기 밑에 붙었었잖아요.
음,
그럼 걔네들도 움직여야 되죠. 안 움직이면 아프겠죠.
음. 움직이니까 좀 덜 아픈 것 같아요, 오히려 선생님.
당연히 움직여야 돼. 그걸 안 움직이니까 이 협응이 안 맞아서 계속 염증이 생겨.
그러니까 뭔가 여기가 아프다는 느낌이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거든요, 선생님.
네, 네, 네.
이쪽이 뻣뻣하면서 아픈 느낌이 있거든요.
그럼 지금 아까 그 근육 제가 이렇게 기시정지 알려드린 부분이 같이 움직인다 상상하면서 해봐요.
그러니까,
그렇죠. 그러면 그 근육들이 부착 지점에서 여기 모여있는 얘네들도 함께 그냥 움직이는 거죠. 내전, 외전.
아, 아니, 훨씬 뭔가 이렇게 좀 하여튼 풀어지는 느낌이 있는데?
요거 집에서 그러면 해도 도움 되겠다, 그쵸?
이렇게만 해도.
예.
음,
이렇게. 그럼 얘네들이 이제 쓰게끔 만드는 게 움직이면 되잖아요.
음,
그러면 걔네들이 엉덩이 굽힘, 뭐 회전, 뭐 이런 게 다 복합적인, 뭐 내전, 외전 뭐 다 있었으니까.
음, 음.
그럼 걔네들 같이 움직이면 건염도 줄어들겠죠.
오, 이게 좋은 것 같은데.
<laughs> 도움 되면 다행이죠.
네, 네네.
계속 찾아야죠, 우리. 이게 걷는 거에 또 이제 연결되면 제일 좋죠. 이해돼요?
아, 그런 거,
<laughs>
아니, 이렇게 하니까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, 선생님. 이렇게 하니까.
그래요? 그럼 다행이고.
근데 그렇게 안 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맨날 이렇게 밖으로 걸으시더라니까?
아니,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네요, 몸이.
돌아가야죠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충격이죠?
어, 충격.
여기
돌아줘야 되니까 이 오른쪽이 나오겠다고.
나오죠?
근데 이게 안 돌아가는데 억지로 요 어깨만 왔다 갔다 한 것 같네요.
그래서 또 건염이 땡겼을 수도 있죠.
음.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협응돼서 다 같이 다라라락 가야 되는데 어려웠죠?
아, 선생님, 제가 이렇게 전혀 안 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근데 유추지. 이걸로 이제 또 한번 소스를 잡아서 이제 살아보고, 아, 이거 뭐지?
어, 뒤통수, 딩.
네, 이게 정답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.
아, 그러니까, 저 자꾸 해요, 잠시만요.
<laughs>
이거를 돌,
근데 의도해서 돌려지지는 않는데 원래. 그래서 그 기능을 안 쓰고 있다는 것만 일단 알아차리는 거죠. 이제 구간 반복해서 이제 내 신경계 연결해야죠.